어떤 음식을 좋아하는 건 대부분 맛이 있어서겠지만 라면을 좋아하는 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다. 첫 번째, 가난. 가난이 입맛을 결정하는 경우이며, 아, 맛있다! 두 번째론 엠에스지 성분 중독이고, 세 번째는 나이가 들면서 이러한 환경에 적응하고 고착되는 것이다. 그러다 보면
라면 먹다 뒤지든 말든 상관없는데 변기에 라면 국물 버리면 물 내리라고 했지?
아, 그거 오줌이라니까.
뭐?
음, 맛있다.
맛있냐?
지금 내 곁에는 라면밖에 남지 않았고 라면만이 내 세상이다. 하지만 후회는 없어. 가꿔왔던 모든 꿈 라면만이 내 세상.
정식 명칭은 ramen disease, 한국말로는 라면병. 위험한 병입니다.
그럼 쟨 어떻게 되는 거예요?